말숙님 어느새 설거지 안 한지도. 그래서 설거지는 하셨나요?
아, 말쑥이 설거지요? 어... 왜? 했대요. 예. <laughs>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. 쟤 내가 저러면 개 싫어하면서 지가 했네? 어? 김장훈 노래 저 왜 불렀냐?
조금이나마 얼굴 봐서
다시 들려줘? 눈물처럼 그대 마음은 괜찮은가요? My honey, honey. 내가 막 톡톡 이러고 진짜 싫어하는 거야. Alright! 이거 해줘도 개 싫어하고. 뽀로리 어제 보고 왔습니다. 어 근데 진짜 재밌던데? 잘 만들었어. 영화 되게 잘 만들었어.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. 폭렬격전 말씀하셨는데 깜짝 놀란 거는 다 보고 나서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잖아. 핸드폰을 딱 키는데 앞에 사람이 독한 배틀 마이너 갤러리 들어가서 글 쓰고 있는 거예요. 그러더니만 갑자기 아 뽑았으면 좋겠다 이러고 폭렬을 키는 거야. 근데 이미 나랑 테일이도 폭렬을 키고 있었거든? 쓱 이렇게 보는데 폭렬, 그 사람도 폭렬 키고 있어가지고 다시 난, 나는 좀 부끄러워서 그냥 다시 폭렬을 꺼, 끄고 그냥 핸드폰 내려놨는데. 저요? 모르겠어요. 저를 알아본 것 같진 않아요. 그냥 <laughs> 막 뽑았으면 좋겠대. 뭘 뽑았으면 좋겠는지 잘 모르겠는데 옆에 사람한테 친구 한 명 같이 데리고 온 사람 같은데 폭, 폭력격전 본 거 좀 신기하더라. 폭력격전 나 말고 한 거 보면.
진짜 재밌었어. 영화 영화 진짜 재밌었어. 보면 볼만해. 돈 안 아까워. 돈 안 아깝고.
파는 별로 없었는데.
코난 영화관 가서 보고 왔어. 근데 은근히 터플 많더라. 이거 천만 영화 될까봐 무섭다.
<laughs> 그건 아니야. 천만 영화는 절대 아니야. 왜냐면 개봉관이 별로 없어. 백만만 찍어도 잘한 거 아니냐? 한국은 좀 무리 아닐까 싶어요. 우리나라는. 비켜. 킁킁이 찍어야 돼. 됐어? 이제 알겠어? 이 덱의 진가를? 이제부터 승률 측정 들어간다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이승 일 패. 레오도 보고 발라당 해버린. 그대로 발라당 또레일 해버린 그대. 기절초풍한 그대. 죽은 거 아니냐고요?
사냥을 시작하지.
아이고, 알았어.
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미안해.